어렸을 때 사실 경험이 그 인생에서 되게 큰 영향을 끼치잖아요. 근데 그 아역 배우 시절에 저의 그 경험이 되게 저한테 큰 영향을 사실 줬어요. 왜냐면 제가 그 경험이 없었으면 정말 그냥 아무런 두려움 없이 저를 드러냈을 거예요. 더. 진짜 아무런 거리낌 없이 다른 사람 하나도 신경 안 쓰고 그냥 앞에 나선 사람들 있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그만큼 단단하지 못한 사람이고 타인의 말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게 너무 괴로웠어요. 그래서 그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성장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저는 더 불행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더 불행한 방향으로 나의 어떤 성향들을 키웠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어쨌든 저도 누군가 앞에 서서 이야기를 할 때 나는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고 내가 무대에 섰을 때 생기가 돌고 이런 건 분명하게 있어요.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아나운서였던 거죠. 저는 사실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싶었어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싶어서 방송국에 오는 사람들은 약간 성공한 어쨌든 사람들이니까 거기서 만나는 사람들은 어쨌든 다 좋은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이제 착각을 했던 거죠. 근데 어쨌든 제가 딱 방송을 했을 때는 그 경험이 아역 배우만큼이나 저에게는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인들이 다 너무나 좋은 직업이라고 하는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저는 비판 없이 받아들인 거죠. 야, 너 아나운서 하면 너무 좋겠다. 아나운서 하면 성공한 삶이지. 라고 했던 어떤 사회적인 어떤 인식을 저는 무비판적으로 그냥 흡수한 거죠. 근데 그렇게 엄청나게 방황을 하고 노력해서 딱 그 무대에 섰을 때 행복하지 않았을 때 그 공허함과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나한테 실망했다고 해야 되나요? 내가 그렇게 치열하게 찾아서 여기 왔는데 왜 나는 이렇게 불행하지? 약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고 그래서 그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제가 약간 도망치듯이 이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좋은 직업일 수 있고 누군가는 사실 그 너머의 어떤 역할을 본인이 쟁취할 수 있었겠지만 저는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내가 뭘 해야 될까를 이제 고민했을 때 내가 왜 아나운서가 하고 싶었을까를 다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을 워낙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무대에 서는 일을 하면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처음으로 했었고 그때 이제 전문 프레젠터라는 직업 자체를 이제 처음 본 거죠. 그 직무를 처음 받고 그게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이거야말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이다. 그 처음 시기에 제가 스스로한테 했던 말은 이번엔 절대 포기하면 안 돼. 이거는 내가 선택한 거고 이 선택은 내가 나 스스로한테 증명해야 돼. 이게 엄청 치열하게 사실은 스스로한테 했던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프레젠터라는 직업을 정말 제대로 잘해보자 라는 마음이 컸고 그 안에서 정말 재미있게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확장할 수 있을 만큼의 저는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해요. 나는 어떤 영역에서 내가 일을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야기로서 무언가를 하고 싶어. 나는 이야기를 정말 잘 만든 사람이 되고 싶어. 라는 그 마음에서 제가 스토리라는 단어를 앞에 선택했고 그 presenter라는 제가 그 당시에 가장 치열하게 노력하고 가장 잘하고 싶었던 일, 그 두 가지를 사실 합친 이름이거든요. 스토리젠터라는 이름이. 그래서 스토리젠터라는 이름을 저는 시기가 지나면서 계속해서 이제 재해석하면서 저를 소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10년 동안 가장 치열한 현장에서 설득을 했을 때 느꼈던 것은 인간은 이성만으로 절대 설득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성과 감성 두 가지를 모두 다 가지고 있어야 되고, 왜 비즈니스 영역에서는 이렇게 감성의 영역이 왜 이렇게 터부시 되지? 너무 내가 PT하면서 재미가 없는데? 듣는 사람이 이게 재밌을까? 조금 더 이야기를 담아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냥 PT가 아니라 대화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의문점들을 제가 가지면서 그것들을 조금씩 변화시켜 간 게 스토리젠터가 했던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조금 더 비즈니스 씬에서 확장해서 제대로 해보자 라고 하는 게 이제 스토리 소사이어티로 확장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저는 브랜딩을 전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브랜딩에 대한 편견이 없어요. 그리고 기존의 어떤 방식으로 해왔는지가 그렇게 막 궁금하진 않아요. 그냥 제가 브랜딩 씬으로 온 이유는 제가 가장 잘하고 싶은 어떤 방식으로, 제가 가장 성장하고 싶은 어떤 영역에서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컸던 것 같고, 그게 이제 스토리를 봤을 때 비즈니스 씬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 브랜드 스토리여서 처음에 사실은 정말 그 단순함으로 이 씬으로 오게 됐는데, 제가 와서 보니까 이거 내가 평생 고민하던 거랑 너무 똑같은데? 라는 생각을 이제 한 거죠. 그러니까 나다움에 대한 이야기, 우리다움에 대한 이야기. 근데 나다움을 찾는데 내가 평생을 그렇게 치열하게 고민했던 사람인데 이거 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이제 했던 거고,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내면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생각하는 어떤 작가주의적 태도이고, 그걸 고수하면서 저는 이 브랜딩 혹은 브랜드 스토리를 만드는 회사를 이제 만들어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막 이제 나다움을 찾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다움에 대한 일단 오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래서 이 나다움을 좀 제대로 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내가 나다움을 왜 찾는가 이걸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다른 사람과 같이 살아가는 그 관계 속에서 나답기 위해서 그걸 찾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내가 좋아하는 취향을 찾고 내가 뭔가 뭘 좋아하는 사람인지 이것만에 되게 굉장히 혈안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걸 찾아서 세상으로 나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진정한 나다움의 어떤 가치가 있는 거지. 내가 다른 사람 다 끊고 나 혼자 살기 위해서는 나다움 안 찾아도 돼요. 그럼 그냥 혼자 살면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다움을 찾는 이유는 다른 사람이랑 같이 살고 싶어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전제 자체가. 그래서 그 전제 자체가 저는 되게 다른 거예요. 이 나다움에 대한 비판을 하는 사람들과. 그래서 나다움을 찾으면 무조건 제가 그 얘기를 해요. 세상으로 나가셔야 되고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예를 들어 있으면 이 사람과 좋은 관계를 얻기 위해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고 좋아하는 게 뭔지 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얘기를 해줘야 이 사람도 제대로 나를 사랑해줄 수 있고 나도 제대로 사랑을 받을 수 있다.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가 그때부터 성립될 수 있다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스토리 소사이어티를 사실 만든 이유도 나는 너무 정답 사회에서 살았고 나는 너무 하나의 어떤 정답을 향해서 막 생존하려고 치열하게 막 경쟁하면서 막 앞으로 경주마처럼 달려가는 삶을 과거에 살았던 사람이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거든요. 특히나 나의 어떤 후배들이나 나의 아이들. 그들은 조금 더 다양하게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조금 더 존중할 수 있으면서 자기만의 삶의 방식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컸고, 그렇게 하려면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제멋대로 사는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브랜딩 씬에 와서 느낀 어떤 해방감이 뭐였냐면, 브랜딩 씬은 정답이 없는 세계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어떤 고유성과 originality를 굉장히 존중해주는 세계이고, 그게 경쟁 PT를 치열하게 피 터지게 했던 저한테는 엄청난 해방감이었거든요. 와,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이 사람은 이렇게 살고 완전 다 제멋대로네? 너무 재밌다. 내 주변에 다 이렇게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만 많으면 나도 이렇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해방감이 지금 저를 이 세계에 발 묶어 놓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스토리 소사이어티를 통해서 저는 더 세상에 다양한 이야기가 나왔으면 좋겠고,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결국에 최종의 어떤 목표는 언어의 자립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자신만의 어떤 독창적이고 신선한 언어로 내가 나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 그게 저희가 꿈꾸는 어떤 스토리 소사이어티거든요. 그러니까 언어로도 사실은 겹쳐지지 않고 경쟁하지 않는 거죠. 나만의 언어를 찾는다라는 것들이. 그리고 삶의 영역에 있어서는 최근에 들어서 이제 더 저의 이야기를 많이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정이 생기고 가족이 생기고 일을 너무 좋아하는 여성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저는 사회에서 너무 적다고 생각해요. 그 비중이. 제가 과거에는 일하는 여성 선배들을 봤을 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시대였던 것 같아요. 일을 선택하거나 가정을 선택하거나. 근데 이제 그런 시대가 저는 끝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걸 보여주고 싶고, 이전에 내가 일과 삶 모두를 다 잘 갖고 오는 선배가, 여성 선배가 너무 없었어. 너무 부족해. 잘 보이지 않아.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던 여성 선배들이 아이를 낳으면 다 사라지는 거야. 비즈니스 씬에서. 다 어디 갔지? 그러니까 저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가 되고 싶지 않았고, 그리고 여성이 가지는 어떤 진부한 고정관념, 아이를 낳은 여성이 가지는 진부한 고정관념, 워킹맘이 가지는 진부한 고정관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저는 계속 깨고 싶은 어떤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밀레니얼 패밀리의 탄생 책을 처음 쓸 때도 정말 많이 고민했거든요. 누군가는 이 책을 읽고 와, 애 낳는 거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면 큰일인데 내가 그런 어떤 생각과 사고방식을 누군가에게 주는 어떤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막 두려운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내가 만약에 이런 이야기를 봤으면 난 용기를 냈을 것 같아. 만약에 내가 너무 무서워서 난 아이를 갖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도 그냥 가볍게 혹은 이렇게 아이를 키워서 낳는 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사회적으로 가지고 있는 신화를 벗어 던지고 그냥 발랄하고 일상적으로 살아갈 수도 있네? 라는 생각을 줄 수 있다면 저는 그 역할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 책을 이제 읽는 분들이 많은 이제 출산을 앞둔 <laughs> 분들이 제 책을 많이 읽으셨는데 저한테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너무 너무 고맙다고, 너무 힘이 됐다 라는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나의 어떤 메시지를 발신할 때 분명히 반대편에 있는 사람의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고 그래서 더 두려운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당연히 이거에 반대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이것과 부합하지 않는 경험을 한 사람도 당연히 있을 수 있지만 단 한 명이라도 나와 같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혹은 나와 같은 경험을 했던 사람에게 그냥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 역할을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저는 늘 글을 쓰거나 강의를 하거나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제가 갖는 무모함이자 용기겠죠. 개인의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저는 정말 다르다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보통 제가 인터뷰를 하면 매체 인터뷰나 이런 거 하면은 다 공적인 채자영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다 제가 해왔던 어떤 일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너의 어떤 역할이나 일이나 너의 꿈이나 이런 걸 궁금해하지, 개인적인 어떤 채자영이 어떤 시대를 겪었고 어떤 상황을 겪어서 지금의 이 일까지 왔는지를 궁금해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 개인의 과정, 어쨌든 개인의 서사를 보는 게 결국에는 시대를 기록하는 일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안내일기 같은 게 사실 그런 거잖아요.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어쨌든 저는 IMF 키즈고 부모님은 IMF 때 경제적으로 이제 파산을 했고 그때 당시에 이혼을 하셨고 그래서 더 힘든 가정생활을 겪었고 그런 어떤 치열한 경쟁 상황과 생존의 연속 속에서 자라난 어떤 한 여성의 서사로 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굉장히 사실은 사회적인 어떤 메시지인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개인을 바라보는 건, 그러니까 그 첫 번째 개인의 시대에서도 그런 어떤 메시지가 분명하게 있었지만 개인을 바라보면서 그 시대를 바라보고, 그래서 그 시대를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시대를 겪어왔는가, 지금은 어떤가를 다시 반추할 수 있는 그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 역시 이걸 단순히 나의 어떤 과거의 이야기를 막 지지부진한 그런 성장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어떤 시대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으면서 통과하면서 왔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새롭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